할렐루야. 저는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심하보 목사님께서 담임하고 계시는 은평제일교회 관련해서 방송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평제일교회 심하보 목사님 하시면 애국 목사님으로 이미 벌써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청와대 광야 앞 또 이승만 광장 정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함께하고 목이 쉬도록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 복음운동, 애국운동, 선교한국 정말 부르짖고 우리 정광 목사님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은평제일교회 유튜브 계정이 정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방송을 할 수가 없고 또 설교나 또 애국에 관련돼서 방송을 내보낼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심하보 목사님께서 유튜브 심하보 TV라고 우리 목사님 개인 유튜브신데 지금까지 사용 안 하시다가 이제 이것을 통해서 지금 계속해서 이제 귀한 말씀과 또 애국운동을 하시고자 지금 방송 올려놓은 걸 보시고, 이것은 우리 은평제일교회 심하보 목사님 개인 문제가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우리 애국 성도들의 우리 한결같은 우리 사랑이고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이제 구독자가 이제 처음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 심하보 TV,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심하보 TV, 심하보 TV를 여러분들이 구독하여 주셔서 계속해서 실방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협조를 많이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한번 우리 심하보 목사님의 음성 메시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평제일교회 심하보 목사입니다. 갑자기 일이 생겨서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우리 은평제일교회 실시간 방송이 할 수 없도록 중단되었네요. 정지를 받은 거지요. 그리고 촬영을 해서 업로드 올릴 수도 지금 없게 되었습니다. 원인은 어디서 오는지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지난주에 한 설교가 문제였는지 언제 한 설교가 문제였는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방송이 중단돼 버리고 말았습니다. 과거에 했던 설교를 올린 내용들은 다 볼 수는 있지만 새롭게 올리는 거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마침 저희가 가지고 있던 제 개인 계정의 유튜브 방송이 있어서 지금 찍어 올리는 겁니다.
이것은 심하보 목사 개인 채널이라고 해야만 들을 수가 있고요. 여기는 지금 전에는 구독자들이, 교회 구독자가 많이 있어서 생방송을 올리면 다 볼 수가 있었는데, 이거는 별개의 계정이었기 때문에 구독자가 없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는 올라오셔서 구독을 눌러주셔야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방송이 송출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옆에 이웃들 또 교우들에게 알려서 심하보 목사님 은평제일교회 유튜브 계정이 지금 정지를 먹었다. 그러니까 이 계정 심하보 목사 개인 채널로 들어와서 설교도 듣고 은혜도 받았으면 좋겠다 하고 옆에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요즘 유튜브는 우리 목회자들에게 있어서는 입과 같은 것이거든요. 그런데 어떤 설교에서 문제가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여하튼 일단은 정지가 되어서 새롭게 올리는 거는 글쎄 한 주간이면 다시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 아마 수요일 날이면 방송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 전까지는 제 이 심하보 목사 개인 채널로 여러분들에게 새벽 예배도 그것으로 송출할 것이고, 철야 기도회, 수요 기도회도 그걸로 송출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한테 불편을 드려서 무척 죄송합니다. 제가 어떤 설교에서 문제가 됐는지는 잘 확실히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정지를 먹은 상태, 이걸 사람들은 옐로 딱지라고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여하튼 송출이 안 돼서 여러분에게 직접 구독으로 찾아가지를 못해서 죄송한 마음 갖고 이렇게 급하게 방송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 알려주셔서 이 방송으로도 은혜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죄송한 말씀을 드리게 돼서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은평제일교회 애국 목사님 심하보 목사님, 이제 은평제일교회 유튜브 계정이 정지가 됨으로 인해서 우리 심하보 목사님 개인 유튜버인 심하보 TV, 영어로 TV를 여러분들이 또 눌러주시면 귀한 설교 말씀 또 애국 말씀도 여러분들이 청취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또 우리 은평제일교회와 우리 심하보 목사님을 위해서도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하나고 대한민국을 살리는 일에 애국 마음은 동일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상 오지성 TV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오지성 목사였습니다.